너를 못 올려주겠다. 만져도 돼? <laughs> 하지마. 하지 말라는 거야? 장난치고 싶다는 거야? 만져도 돼? 만지지 마. 고양이들이 좋으면 이렇게 몸을 비비더라고요. 그래서 옆집 고양이가, 근데 이게 싫은가 봐요. 제가 요것만 잡으면 싫어해요. 싫어?
손 따시 깔끔하지.
아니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일단 허접이든 뭐든 토분밖에 안 된다는 거죠.
오리 토분이 제일 관리가 좋아.
피고 꼬리 흔들어 가면서 먹는 거 봐. 어쩌냐고. 맛있어? 아이고야. 안녕하세요. 해그린티비입니다. 이 아이는 모시의 세미알바인데요. 아까 좀 전보다 벌어졌잖아요. 요것도 갔다가 지금 마사지샵에 가서 일하고 또 다시 올 건데 얼마나 벌어질지, 예, 또 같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